어, 제가 오늘 그 어, 리뷰할 책은요, 제임스 클리어의 그 Atomic Habit, 어, 작은 아, 아주 작은 습관의 힘이라고 번역이 되어 있는 책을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뉴욕타임즈 어, 베스트셀러 일 위로 등극도 했고요. 그 아, 아마존에서도 어, 베스트셀러를 한참 동안 이천십팔 년도인가 한 거로 알고 있습니다. 어, 이 책은 제가 그 캐나, 아, 저기 캐나다 서점이죠. 예, 챕터스에서 이천이십일 년도에 제가 그 제 딸이랑 어, 서점에 갔다가 이 책을 보고 어, 사게 됐네요. 어, 이 목차를 잠깐 보면요. 예, 중요한 게 이제 그 여기 목차에 그 습관은 네 가지로 구성이 되는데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, 어, 네 번째 법칙에 대해서 여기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첫 번째는 어, 여기에 보면은 큐, 예, 그래서 이제 어, 습관이 잘 형성이 되도록 어떤 노출을 되게 근처 환경을 갖다가 디자인하는 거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, 욕구, 예, 갈망, 예, 달성하고자 하는 욕구, 동기부여를 하는 거. 그리고 어, 세 번째는 어, 습관 자체의 행동, 반응. 예, 그래서 이제 뭐 습관을 쉽게 하기 위해서 예, 뭐 어, 자동화시키는 거가 중요하다고 하죠. 그래서 뭐 이 분 법칙이라든지 이 분 안에 바로 이렇게 할 수 있게끔. 그리고 네 번째가 보상. 예, 그 습관을 완성함으로써 긍정적인 느낌이 나오게 습관을 완성하면은 보상하는 거. 뭐 네 가지에 대해서 목차가 나와 있고요. 제가 이 책을 읽으면서요, 그, 어, 딱 한 가지를 갖다가 그, 이 동영상을 시청하시는 분과 공유를 하자면은 뭐 많은 내용이 어, 좋은 얘기들이 많이 있지만은 딱 한 가지 어, 얘기를 제가 한 말씀을 드리면요. 어, 페이지, 예, 십육 페이지네요. 예, 여기 십육 페이지에 보면은 제가 자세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십육 페이지에 보면은 어, One Better Every Day라고 얘기, 어, 이야기가 나와 있죠. 그래서 여기에 핵심 내용은요, 그, 그러니까 하루에 어, 일 퍼센트씩 성장을 하게 되면은 여기에 보면은 어, 일 퍼센트씩 해서 삼백육십오 일 지나면은 어, 삼백육십오 승이 돼서 삼십칠 배, 삼십칠 점 칠팔, 아, 칠십팔 배가 일 년 후에 성장이 된다는 거죠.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보시면은 어, The effect small habit compound over time이라는 말이 나와 있죠. 그래서 그 복리 효과를 갖다가 제임스 클리어는 이 책에서 얘기를 하죠. 어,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복리 효과는 어, 뭐 아인슈타인도 얘기했잖아요. 예. 그 세계 팔 대 불가사의 중에 하나가 복리 효과라고. 그래서 이제 작은 것들이 처음에는 어, 뭐 미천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은 <clears throat> 굉장히 그 어, 큰 효과를 볼 수 있는 게 복리 효과죠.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은 어, if you get just one percent better than each day, you will end up with results that are nearly thirty-seven times better after one year. 그래서 일 년 후에는 어, 삼십칠 배의 그 생산성이나 여러분의 발전된 여러분들을 볼 수 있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이 그래프가 첨천, 처음에는 일 퍼센트가 별거는 아니지만 어느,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갑자기 큰 효과를 나타내는 어, 내용을 어, 얘기를 하고 있죠. 그래서 이 책이 제가 이 책을 읽으면서 딱 한 가지를 갖다가 공유를 하라고 어, 얘기를 하라면은 저는 one percent better every day라는 내용을 공유하고 싶습니다. 이 그래프에 아, 나와 있는 대로요. 어, 여러분들이 뭐 이런 내용 말고도요, 좀 더 자세한 내용을 갖다가 많이 어, 좋은 얘기들이 많이 있으니까는 어, 그런 거는 여러분들 책을 한번 구입을 하셔가지고 읽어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어, 이런 어, 오늘 내용을 한 가지를 딱 공유를 하게 돼서 아주 기쁘게 생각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